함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히려 단출하니까 좋네. <laughs> 멀리서 또 이렇게 경향각지에서 충청도에서 이렇게 또 와주시고, 우리 저 임종권 본부장님 이하 아, 또 천안에서 와주시고, 어, 오늘 정말 그 올림픽도 있고, 어, 지금 또 구정이 끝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많이 왕림해 주셔서 정말 저는 영광이고 고맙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제일 멀리 오신 분은 왜 초대 안 하신 거예요?
아, 그건 좀 아껴놨다 좀 이따 하려고 했더니 누가 지적을 하셔. 우리 광주에서 어, 최도순 선생님도 오시고, 어, 또 부군이 또 이렇게 손수 운전까지 하셔서 와줘서 어, 정말 고맙습니다. 예, 일단 그건 저 날씨가 갑자기 또 이렇게 풀렸어요. 어, 좀, 예. 이제, 어, 올림픽도, 어, 내일이면 폐막이 되는 거죠. 지난 구일날 개막을 해서, 예, 우리의 실적이 얼마나 될까. 예, 우리가 올림픽 얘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는 문화예술에 들어있는 하나의 장르 중에서 올림픽도 들어있는 것이고, 우리 에, 시와 시낭송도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 시, 시낭송 어느 장르보다도 가장 품격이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뭐 시낭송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고, 좋은 시를, 좋은 시를 우리 시낭송가들이 없었다면 서랍 속에 그냥 있고 돈이 없어서 책도 못 내고 이럴 건데, 요즘 근자에 인터넷이 슬쩍 또 발달함에 따라서 시낭송가들이 서점에 가서도 좋은 책을 보고, 어, 글을 잘 쓰신 분들을 에, 그늘에 놔두지 않고 이렇게 꺼내서 소리 예술로 승화시켜줬다. 아, 그것은 뭘까? 저는 늘 그런 생각을 하지요. 뭐냐? 시는 예술의 꽃이다. 그리고 시낭송은 그 꽃의 향기와 열매이다 라고 제가 처음에 이 말을 지어가지고 했는데 누가 이 말을 종종 써먹대? 반가울 일이죠 뭐. <laughs> 예. 아무튼 예, 우리 이제 매달 공부도 하시고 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숙련을 해서 어, 우리 이제 머지않아 아, 무대도 더 큰 무대 나가시고 각자 자기 지역에서 네, 문화, 문화, 문화 활동을 많이 하셔가지고 시낭송이 어떻다 하는 것을 바로 여러분들이 진수를 보여주시고, 여기는 뭐 저는 여러분 요 뒤에 보이면 아시다시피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키가 살짝 적은데 가진 것은 되게 많아. 열두 가지나 돼. 이게 말이 돼? 이제 그런데 솔직히 다 전부 실속이 있어요. 가짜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뭐 후원해가지고 가짜로 막 넣는데 아니요. 제 저와, 저와 관련된 거예요. 제 사업장이기도 해요. 이제 이런 것을 잘 활용을 해서 어, 우리 이제 시와 시낭송 문화에 제가 열정을 갖고 어, 국가 문화 융성을 가지고 열심히 해봐야겠다. 막 그런 생각을 가지고 뛰는데 여러분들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셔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 편집 고문님도 오셔서 어, 축사도 해주시고 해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안 부르셨어요. 예, 단출하게 빨리 이렇게 끝내려고. 예, 아무튼 예, 와주셔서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크 없어도 되겠죠? 응? 마이크 없이 잘 말씀 잘 들린가요?
네.
네. 제가 통이 약간 커서 없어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원래는 이근배 선생님을 모시든지 허영만 교수님을 모실까 했는데 예, 그분들도 워낙 바빠요. 그래가지고 이근배 예, 유명한 원로 시인은 다음 달에 예, 모시기로 했고, 허영만 교수님은 또 타임이 안 맞고, 어, 저도 이제 이월 달에 이제 들어있긴 합니다만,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는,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네, 그리고 가장 애송한 시 하나고 가장 좋아하는 시인, 흠모하는 시인이 있다 하면은 윤동주 시인이다 라고 이렇게, 예, 온갖 언론이나 아, 기타 모든 등등에 예, 이제 기재가 돼 있고 알려져 있어요. 오늘은 에, 이제 서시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그걸 떠나서 이거 여러분 아시죠? 어, 시 삼백 사무사. 시를 삼백 편 읽으면 이 여기에 이 마음속에 간사할사 사악한 생각이 사라진다. 시 삼백 사무사.
시 삼백 편 외워야 돼? 안 해야 돼? 외워야겠죠? 네. 그 다음에 예, 불학시 무이언, 불학시 무이언. 다 공자의 시경에 나온 겁니다만은, 예, 시를 공부하지 않으면, 여기는 두 갈래야. 시와 시낭송이 있으니까 시낭송을 하지 않으면 무이언, 말을 할 수가 없다. 즉 지혜로운 말을 할 수가 없다. 지적인 말을 할 수가 없다. 시공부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되죠?
예.
음, 시공부 해야 된다. 여러분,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보세요. 어, 우리가 보통 서시 그러면 우리가 서론 그러듯이 서시 그러면 시의 제일 앞에, 제일 문헌의 제일 앞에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건데, 시는 짧습니다. 이게 짧는데 혹시 어, 서시 암송하신 분 계신가요? 서시 암송 나오세요. 한분 직접 한분. 네. 마이크 켜져 있나요? 네. 빨리 나오셔야 돼. 시간. <laughs> 저는 주어진 시간은 삼십 분으로 하시겠습니다. 자, 마이크 켜져 있나? 네. 네. 자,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친다.
잘 들으셨죠? 그래요. 네, 수고하셨어요. 어, 우리 저, 음, 서시는 몇, 몇 년으로 돼 있어요? 몇 년? 여기 분리가 돼 있죠? 일 년, 이 년. 이렇게 두 연으로 돼 있죠? 이게 이렇게 한에 띄어져 있으면 연 구분이 된 것이죠. 어. 그런데, 자, 지금 낭송을 아주, 어, 잘해 주셨어요. 어, 근데 첫째 뭐냐면, 이 우리가 시를 낭송을 하려면 먼저 시를 이해를 해야 돼. 시를 이해하고 그 다음에 어감 어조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어떤 낭송가들이나 보면 시낭송을 하는데 어떠한 시든 톤이 똑같아. 스타일도 똑같아. 돼? 그러면 안 되죠. 거기에 걸맞게 어감, 어조를 잡아야 되죠. 음색의 키를 조율을 해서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보세요. 음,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어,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그럼 이 보세요. 어, 보면 에, 고백적이면서 의지적인 어조로 돼 있어요. 이게 고백적이면서 의지적인 어조. 현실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에, 일 행부터 한 사 행까지는 이 뭐예요? 일 행부터 사 행까지. 일 행부터 사 행까지는 여기까지는 이제 과거라고 보면 돼. 과거. 예, 과거. 예. 그러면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음, 여기는 뭐예요? 음, 예. 이래, 여기서부터 어, 한 것, 오, 오 행부터 팔 행까지는 미래를 얘기하는 거죠. 미래를. 음. 예, 미래를 얘기한다. 예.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 밤에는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이게 이제 현재를 얘기하는 거죠. 예. 이게 이제 미래현 그러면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삼세라고 그래요. 삼세. 미래현. 어, 아, 맞아요. 과미현. 음. 어, 과미현. 이 과거, 미래, 현재. 과거에도 살았고 미래에도 살 것이고 현재에도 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삼세 과미현. 근데 먼저 우리가 아, 과거를 어, 얘기를 했죠. 어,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미래를 얘기했고 그 다음에 예, 이제 현재를, 예, 현재를 예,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에 이건. 그런데 과연 예, 낭송하신 분들 나가 몇 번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질질 짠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이 짧은 시를 그냥 읽어버리신 분도 계셔요.
그러면 이 속에 내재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버린, 낭송을 잘못함으로 인해서. 항간에 어떤 그 좀 괜찮은 시인이 있었는데 그분은 내 시 낭송하지 마시오. 뭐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자기 시를 몇 사람이 한 걸 보니까 시를 전부 폄하시키고 잘못되고 낭송을 그릇되게 해가지고 시가 다 죽어버려요. 하지 마세요. 하면 초상권에 저촉됩니다 하고 자기 시를 저작권 협회에다 다 등록을 해놔본 거예요. 자기 시만 건들기만 해라. 어, 그런 사람도 있어요. 또 과거에 돌아가셨지만 김뭐야 끝자는 숫자가 들어가. 예, 예, 제목이 하나 있는데 상당히 괜찮아요. 또 예, 그분도 그, 어, 이제 유가족이나 그 후손들이 하지 못하게. 그분 시가 굉장히 뭐 능금을 위해서 좋은 거 많은데 유행되지 못한 것은 못하게 합니다. 잘 못하니까 그래요. 자기 시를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다 할 텐데 시낭송을 잘못해서 다 버려놓은 거예요. 이게 제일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시를, 좋은 시들을 거기 어감 어조에 맞춰서 하고 시를 이해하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시낭송을 하다 보니까 이게 다 달라. 상당히 낭송을 잘한다 한 사람의 스타일, 톤을 보면은 어떠한 시를 내놔도 똑같아. 근데 이제 시낭송을 잘 모르신 분들은 그냥 어우 다 듣기 좋으니까 목소리 이쁘고 그러니까. 근데 특히 여성들, 남성도 가끔 있어. 그 사람 나올 때마다 웅변으로 해. 어. 그러면 그 듣는 사람을 갖다 교육시키는 교육장이 아니잖아. 우리가 보통 이제 예, 시 공부를 할 때 보면 시는 우리가 큰 갈래로 두 갈래가 있는데 뭔 갈래죠? 뭔 무슨 시 무슨 시가 있어.
서정시,
음, 이제 크게 큰 갈래로 보면 에, 운문과 산문으로 돼 있어요. 이 운문 속에는 서정시, 서사시, 서사시, 극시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럼 운문은 뭐냐? 아, 운문은 어디 규정된 어떤 예, 지정된 한계 내에서 장단은 몇 개 있고 고저 장단이 있는 속에서 어, 이, 어, 리듬을 타는 것이 운문시. 근데 이제 산문시는 어떤 시냐? 산문시 말 그대로 산문 그러면 시도 들어가지만 수필, 소설 다 산문에 들어간 거예요. 산문. 자유롭게 어떤 규정이 없이 예, 할 수 있는 거. 그 산문시. 근데 이제 산문시는 예, 요즘은 산문시를 좀 많이 씁니다. 요즘 작가들은 산문시를 좀 많이 쓰는 편인데 시는 제대로라면 운문으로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 거기에 리듬감이 율격이 생기고 리듬이 생긴다 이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즘 한간에, 한간에 낭송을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면 굉장히 빠르게 하고 산문적인 시만 갖다 읊조리는 데가 많아요. 어느 큰 단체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그런 식으로 이끌고 있으니까 따라한다. 어, 거기 대회도 나가보고 싶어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시낭송 장에 가면 있잖아요. 안 드니보다 못하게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어, 서시 있는데 서시 윤동주. 네. 윤동주 할 때도 어떤 분 내가 아, 별에는 밤 해가지고 윤동주 이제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별 헤는 밤, 윤동주 이러는 거예요. 제목 중요하지만 저자 이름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윤동주 씨는 정말 맑고 서정적인 시예요. 그분이 더구나 그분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은 시도 있지만은 그분이 만 이십팔 세에 요절했다는 것이죠. 스스로 돌아갔거나 누구 때문에 마약 먹거나 그래야 그런 거 아니잖아요. 감옥에서, 일제의 감옥에서 필로 독립운동을 하다가 검거돼서 감옥에서 쉽게 해서 옥사했는데 그냥 돌아가신 게 아니고 동사했어. 동자 무슨 동자예요? 얼음 동자. 어, 그런 약물을 주사를 맞고 어, 그러다가 생체 실험 대상이 돼가지고. 그런데 우리는 어떤 문헌이나 이런 걸 봐서 그렇게 믿고 있죠. 그런데 정말 에, 그분의 시를 서시 에, 그리고 별헤는 밤. 에, 우리가 어, 뭐 다음 달 있고 또 유월 달에는 우리 윤동주 언덕에 가서 제가, 제가 윤동주 시 열두 편을 골라놨어요. 이거 공부해가지고 어, 윤동주 시인이 에, 이제 일본을 가기 전에, 에, 일본에 이제 유학을 가기 전에 언덕에 앉아서 어, 그, 지금도 거기 보면 옛날 윤동주 하숙지 내려 있, 써져 있습니다. 그 골목에 내려가면 연인 전문, 연인 전문 그 요즘 연세대인데, 예, 그 캠퍼스 뒤에 보면 청와대 뒤, 뒷길인데 그 윤동주 언덕이라고 어, 종로구청에서 관리합니다. 예, 거기에 있는데 아주 멋져요. 언덕 위에 다 이렇게 다듬어서 어, 공연장도 만들어 놓고 그랬어요. 거기에서 아주 좋은 시를 네 편을 거기서 별에는 밤을 중심으로 해서 어, 거기서 지으셨다. 아, 그렇게 문헌에 예, 나와 있죠. 근데 우리 서시, 자, 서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어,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에 있는 바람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친다. 아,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시는 짧아도요, 어, 내재된 깊이가 굉장합니다. 아, 오늘은 짧은 시간에 긴 내용을 할 수가 없지만은 이 과거와 미래와 현재가 이 속에 다 들어있다. 짧은 시가 아니죠. 함축됐던 것이죠. 이 시도 내용이 사실은 굉장히 길어야 됩니다. 아, 함축해서 나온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이 시낭송을 할 때는 짧은 시든 무슨 시든 간에 정말 그 시를 시 속에 들어가서 어떻게 낭송해야 돼? 진정성 있게 낭송해야 돼. 진정성 있게. 예, 가장 중요한 게 그거예요. 낭송의 그 차이는 별거 없어요. 얼만큼 내가 시 속에 들어가서 진정성 있게 낭송을 했냐. 이게 이 시낭송의 묘미예요. 어, 네, 공감대 형성이 돼야지. 이제 이 우리가 보통 시 쓰는 사람이나 시를 또 이렇게 시를 어, 쓴 것을 전해주는 사람을 보고 화자라고 얘기하죠. 시적 화자 뭐 이렇게 말을 쓰죠. 관객은 뭐예요? 들을 청자, 청자인데 이 서로 공감이 돼야 되겠죠. 공감이 안 되고 혼자 따로 놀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예, 시낭송은 예, 이 저자 그리고 예, 이제 독자, 즉 예, 시적 화자와 아, 청자가 아, 함께 합의가 되고 어, 공감대 형성이 되고 소통이 돼야 된다. 여기에 보면 어, <clears throat> 이런 시를 보고 우리가 어, 성찰적, 고백적, 의지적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성찰, 뭐예요? 성찰이 뭐죠? 성찰. 어, 자신을 놓고 봤을 때 내가 뒤에 찰자, 살필 찰, 앞에 반성할 성자, 성찰하는 거죠. 이 시를 보고 어, 보세요. 부끄러움이 없게. 그리고 어, 이제 고백, 이제 고백하는 거지. 나, 내가 아, 무미한 존재, 내가 다 하지 못한 마음, 이런 것을 고백하는 거. 그러면서 나는 이 나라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해야겠다. 일본에 가서도 절대 나는 흔들리지 않고 어, 펜으로나마, 나는 총칼은 안 되지만 펜으로 내가 독립운동을 해야겠다 하는 것을 갖습니다. 마음에 다진 겁니다. 그게 뭐예요? 의지죠. 예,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이게 낭송에 임하면 어, 대단해지는 거죠. 짧은 시도, 짧은 시도 심오하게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 짧은 시 젊을 때 여기 속에는 희로애락이 다 들어있는 것인데 또 고조도 있고, 어, 이제 이거 제대로 하려면 내가 죽는 날까지 저 하늘을 우러러. 여기서 하늘이라는 것이 뭐겠어요? 어, 하늘. 하늘이라는 것이 꼭 저 하늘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왜 나, 나, 내 마음을 위안을 주고 나를 인도해주는, 나가 의지할 곳 있는 곳, 그걸 하늘이라는 것을 잡아줘, 잡아주는 거죠. 그리고 이 시에 대해서 보면, 예, 예, 윤리 판단의 주재자라 그래. 그리고 이제 하늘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늘인데, 하늘, 하늘하고 별, 바람, 밤, 이게 다 나옵니다. 하늘, 하늘, 어, 별, 어, 바람, 음, 또 <clears throat> 밤, 밤. 자, 하늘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한문으로 말하면 하늘, 어, 별, 별, 밤, 바람. 이게, 이게 이렇게 이제, 예. 이것을 예, 어느 대상을 가지고, 어, 사물을 가지고 대상을 만들어서 우리가 시로 표현한 거잖아요. 이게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어, 밤은 뭐겠어요? 밤은 뭘 상징할까요? 어, 오늘 밤, 오늘 밤에도, 오늘 밤이라고 하면 현재 우리가 일제 치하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 상태를 얘기할 수도 있죠. 어, 이 상태, 오늘 밤. 바람에 스치운다. 아, 바람에. 잎새에 있는 바람, 여기 이 바람은 또 있어요. 이 바람이란 뜻은, 예, 일본 사람들이 자꾸 유혹을 해. 예, 그렇죠. 이 글 써. 뭐, 그게, 거기에 강압에 못 이겨서 시인이 돼버린 저 그런 유명한 시인도 있어. 어? 말려들지 않은 거죠. 자꾸 꼬이고 꼬시는데 말려들지 않은 거예요. 그런 바람을 넣었는데도, 어, 그런데 나는 나라를 지켜야지, 나는 거기에, 나는 휘말리지 않아야지 하고 괴로워하는 거예요. 이런 장면이에요. 어, 예, 그리고, 예, 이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이 죽, 죽는다, 이게 사랑한다. 이 뜻이가 뭘까요?
죽는다, 죽는다는 것은 반전으로 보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살아있다는 뜻. 죽는다는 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어, 살아있다는 것. 이걸 이제 반전을 역설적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해본 거죠. 어. 예, 모든 죽어가는 거. 그러니까 우리, 우리에게는 모든 죽어가는 거, 우리 백성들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사물, 나, 이 사물을 말하면 나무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 유유도 있고 뭐 많이 있겠죠. 이런 것 죽어가고 있지만 나는 사랑해야지. 예, 그리고 이제 의지적인 표현이죠. 나한테 예, 주어진 길을 나는 굳굳하게 예, 흔들리지 않고 어, 걸어가야겠다. 근데 오늘 밤에도 이 암울한, 암울한 현실에서도 어, 예, 내 이상과 꿈은 예, 바람에 흔들리고 있다. 즉 흔들리고 있지만은 나는 거기에 휘말리지 않겠다 하는 의지적인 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시를 한 편을 우리가 제대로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낭송을 어떻게 해야겠다, 이게 딱 머리에 가볍게 해야 돼, 안 해야 돼? 아주 엄숙하고 엄중한 어조로. 이러한 것은 문학 평론한 사람들이 예, 실질적으로 그렇게 말을 기록을 해놓은 것이 분명히 많아요. 그 사람들이 신앙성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도. 그러니까 신앙성가들은 그걸 이제 인지했다면 그걸 그렇게 표현을 해줘야지. 절대 이러한 시를 가볍게 읽어 제끼고 빨리 하거나 산문식으로 그냥 에, 보조장단이 없이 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이걸 명심해야겠다. 예, 시간 관계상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만은 어, 윤동주, 작년에 윤동주가 몇 주년이죠?
백 주년.
백 주년? 예, 작년에. 예, 물론, 물론 십이월 어, 삼십일에, 예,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에 태어나셔서, 어, 천구, 아, 아, 이제, 예, 천구백십칠 년, 어, 이제 십이월 삼십일에 태어나셨죠. 어, 태어나셔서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육일 날, 에, 일본 후쿠오카 감옥에서, 어, 옥사를 하셨는데, 에, 그, 참, 그, 예, 주옥 같은 시가, 에, 이제 서툰 묻힐 뻔했죠. 어, 다행히, 예, 이제 일경이나 일제에 뺏기지 않고, 어, 예, 이걸 보관했다가 잘 우리가 후손들이 했는데, 지금 있잖아요. 우리 여기서 윤동주 사랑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본이라는 데가 존재하는 것도 그 사무라이 그 무지막지한 정신도 있지만 그 구국파가 있는가 하면 아주 결백한, 아주 그리고 고든, 응? 그런 문인들이 이번에. 그래가지고 윤동주 사랑해하는 그런 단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행사도 많이 하고. 물론 또 윤동주 태어나는 저기 북한도도 있고 있지만은 우리나라도 어 작년에 윤동주 동주 해가지고 영화도 나오고 어 한 이, 삼 년 전부터 윤동주에 대한 어 사랑, 모임, 행사 이런 걸 많이 우리가 하고 있는데 우리도 이걸 참 앞서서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윤동주에 대한 시 열두 편을 어 이제 조만간에 프린트해 줄 테니까 한 편씩, 아, 그 열두 편을 다 외우기 좋아요. 어, 외셔서 어떠한 행사에서도 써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네. 오늘 아주 윤동주 시인님에 대한 여러 가지 깊은 그런.